영국 출신의 여행 틱토커 매즈 멀리, 그녀가 선택한 나라는 한국입니다. 그런데 무언가 이상합니다. 세계를 누비며 무려 수많은 나라를 방문했던 그녀는 늘 영상을 다 찍으면 다음 나라로 향하곤 했는데 이번엔 뭔가 달랐습니다. 며칠 안에 짐을 싸 다른 나라로 떠날 줄 알았지만 예상과 달리 몇 주째 한국에 머물고 있죠. 그녀의 발걸음을 붙잡아둔 이 특별한 나라 한국. 대체 무엇이 이 세계 여행자의 마음을 사로잡은 걸까요? 지금부터 매즈 멀리가 한국을 떠나지 못하는 놀라운 이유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영국 출신의 매즈 멀리는 아직 20대 초반이지만 그녀의 여권에는 이미 전 세계 수많은 나라의 도장이 찍혀 있습니다. 그녀는 세계 곳곳을 누비며 배운 것들과 느낀 감정들을 SNS를 통해 솔직하게 공유하며 전 세계 수많은 팔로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죠. 하지만 이 화려한 여행의 시작은 의외로 도망에 가까웠습니다. 3년 전 학교를 막 졸업하고 첫 직장에 들어간 멀리는 누구보다 잘해내고 싶었고 열정도 있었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별다른 문제를 일으키거나 상사나 동료들과 큰 갈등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일에 집중하기가 어려웠고 감정을 다스리는 것도 버거웠습니다. 항상 피곤해하는 그녀에게 가까운 사람들은 예전 같지 않다며 걱정할 정도로 그녀의 감정은 널뛰듯 요동쳤습니다. 결국 부모님의 권유로 병원을 찾은 그녀는 그동안 설명되지 않던 자신에 대한 의문에 마침표를 찍게 됩니다. 멀리는 성인 AuDHD 진단을 받은 것입니다. AuDHD는 자폐 스펙트럼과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인 AuDHD가 복합적으로 함께 나타나는 상태를 말합니다. 증상은 사람마다 다양하지만 특히 조용하고 내성적인 성향의 여성들에게는 어릴 때 눈에 잘 띄지 않아 성인이 되어서야 진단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릴 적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일정을 챙겨주고 비교적 단순한 환경에서 생활하니 큰 문제가 드러나지 않죠. 하지만 성인이 되어 자율적으로 삶을 꾸려야 하는 시기가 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스스로 해야 할 일은 많고 회사, 인간관계, 도시의 소음과 변화무쌍한 환경 속에서 자신이 왜 이렇게 힘든지조차 모른 채 점점 지쳐갑니다. 매즈 멀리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런던 외곽의 한적한 동네에서 지내던 그녀는 처음으로 복잡한 도시의 직장 생활을 시작한 뒤 점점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혼란 속에 빠지게 됩니다. 일에 집중이 되지 않고 감정 기복은 심해졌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금이 가기 시작했죠. 결국 병원을 찾은 그녀는 성인 AuDHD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행히 의사는 심각한 상태는 아니며 약물 치료와 생활관리만 잘 이뤄진다면 충분히 일상과 사회생활을 해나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 진단을 받은 이후 멀리의 삶은 다시 한번 방향을 틀게 됩니다. 걱정이 앞섰던 부모님은 그녀를 고향으로 불러들였고 예전처럼 부모님의 보호 아래 조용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기를 바랐습니다.
멀리 역시 부모님의 바람을 따라 회사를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서의 생활은 평화로웠지만 동시에 너무나 단조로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들은 멀리가 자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는 언제까지 누군가의 보호 아래 살아야 할까? 과연 나는 어떤 방식의 삶을 살아야 행복할 수 있을까? 진짜 회복은 더 넓은 세상을 마주하면서 스스로를 알아가는 과정 속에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 질문은 그녀를 뜻밖에도 한국이라는 나라로 이끌게 됩니다. 이 순간이 그녀의 삶을 완전히 바꾸는 전환점이 되었죠. 그녀는 당장 가방을 들고 세상으로 나섰습니다. 쉬운 여정은 아니었지만 낯선 나라들을 여행하며 멀리는 자신의 불안과 감각적 과부하와 외로움을 극복해야 할 장애가 아닌 그저 자신만의 특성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매번 새로운 공간, 새로운 문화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조금씩 더 잘 이해하게 되었고 그렇게 많은 나라를 돌아 돌아 한국에 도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멀리는 처음으로 머물고 싶다는 마음을 느끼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화려하지만 어딘가 조용한 서울은 분주한 골목마다 자신만의 리듬이 흐르고 번화함 속에서도 따뜻한 여유가 느껴지는 이 도시에서 그녀는 지금 예상치 못한 평화를 만나고 있습니다. 복잡한 도시 안에서 만난 청계천의 맑은 물이 힐링 그 자체인데요. 돌다리를 건너는 게 좀 무섭지만 스릴이 있어서 재미있다네요.
It's not as scary as some things in the world, but a bit scary.
낙산공원에서 서울 풍경을 만끽하고 체력 단련도 해봅니다. 서울은 어딜 가나 소음을 벗어나서 차분해질 수 있는 자연이 있다는 점이 너무 좋다는데요. 맑은 날씨도 한몫하네요.
It's day 6 in Seoul, and today we started off at Naksan Park. I really wanted to see the Korean Wall. It was an absolutely stunning day today. I had loads of these mini gym equipment around the park, so I kept going on them. This is the map as well. Then of course me on another one of these machines.
멀리는 직접 향수를 만드는 곳에서 시간을 보내는데요. 이태리에서도 수제 향수를 만들어 봤지만 이곳이 그녀를 사로잡은 것은 뇌의 반응을 분석해서 조향된 향으로 향수를 만든다는 점이 특별했습니다. 평소 잘 하지 않던 야식도 서울에서는 도전해보는데요. 왜냐하면 새벽 2시에 여자 혼자서 편의점에 가는 게 가능한 걸 멀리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봉지 가득 과자와 음료를 사서 서울에서의 밤을 즐깁니다.
Everything I got from 7-Eleven in South Korea at 2 AM.
사실 멀리는 이전까지의 여행에서는 늘 일정에 맞춰 움직였습니다. 현지 가이드의 안내에 따라 유명 관광지를 돌아보고 여행자들이 흔히 찾는 틀에 박힌 코스를 따라가는 방식이 대부분이었죠. 혼자 다니는 여행이었지만 정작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는 모르고 늘 누군가의 루트를 따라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도시에서는 계획보다 감각을 따라 걷는 시간이 많아졌고 동네 마실 나가듯 골목골목을 누비며 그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죠. 그 변화의 시작은 여행 전 그녀가 SNS를 통해 올린 한 문장이었습니다. 서울에서 뭘 하면 좋을까요? 그러자 수많은 네티즌들이 댓글과 메시지로 자신만의 서울을 추천해줬습니다. 숨은 맛집, 한적한 공원, 노을 지는 산책로, 빈티지숍, 전통시장까지 그들의 진짜 이야기를 바탕으로 멀리는 단기 관광이 아닌 장기 투숙자로서의 서울 라이프를 계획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삶은 생각보다 훨씬 편안하고 안전했습니다. 밤늦게까지 혼자 돌아다녀도 안심할 수 있는 치안, 낯선 이방인에게도 따뜻하게 말을 건네는 시민들의 친절함, 서울도처에서 어디든 쉽게 갈 수 있는 편리한 대중교통까지 지금 그녀는 서울이라는 도시에서 누구의 일정에도 묶이지 않은 자신만의 리듬을 가진 여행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여유로운 일상 속에서 멀리는 처음으로 진짜 자신을 이해하고 돌보는 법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명동에서 쇼핑을 하고 쇼핑몰 안에 있는 코인 노래방에 온 멀리. 로제의 아파트를 열창하며 혼자서도 즐겁습니다. 서울에서 가장 해보고 싶었던 게 미용실에 가기였다는 멀리는 서비스도 머리 스타일도 대만족이라며 좋아합니다. 서울에서는 피자도 그냥 먹지 않는다고 자랑하는데요. 로봇이 만들어주는 피자와 아이스크림을 먹고 즐거워하죠. 하루 일정으로 DMZ 투어를 가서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알고 올리브영 팝업 스토어에 가고 사모예드 카페에도 가고 쉴 틈 없이 돌아다닌 멀리는 현재 부산에서 놀고 있는데요. KTX를 타고 부산으로 여행을 간 멀리, 일단은 KTX를 자랑하느라 바쁩니다. 이제는 서울에 이어 부산까지 멀리는 또 얼마나 오래 머물게 될지 궁금해지는데요. 멀리는 여행을 통해 경험을 하면서 동시에 회복을 하고 자기 자신을 더 잘 이해하게 된다면서 여행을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거라고 합니다. 과연 그녀는 한국에서 앞으로 어떤 따뜻한 순간들을 더 만나게 될지 그 여정을 함께 기대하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